당신은 못 갑니다 할 때 이제 있다가 아 근데 타래 씨는 어쩌고 이런 얘기를 들어야 돼. 근데 나는 이제 벙쪘지. 똑같은 데서 똑같이 떨어지니까 죄송합니다 그러고 나갔어. 안 듣고 빡 치잖아.
네.
쓱 나가서 담배를 싹 피고 있는데 우르르 나오네 비제이들이.
네.
근데 내가 그분들이랑 친해졌거든? 같이 담배도 나눠 피는 사이였어.
네.
타래야 담배 하나 줘 이런 사이였단 말이야. 근데 찍어. 어? 설마 배신감이?
네, 네, 네.
근데 얘네가 집합시킨 데가 차를 하늘공원에 주차하고 반포에 가서 버스 대절해서 갔어.
네.
음. 다 삼삼오오 다 버스 가가지고 해야 <laughs> 재밌겠다 이러고 갔어. 관광버스 타고 얼마나 좋았는데 그때. 와, 강 찍고 상암으로 넘어와서 또 찍어야 돼. 내 차는 하늘공원에 있잖아. 그럼 난 거기서 하늘공원까지 어떻게 걸어가?
아.
못 걸어가.
네.
새벽 다섯 시였어.
아.
택시가 그리고 거기에 쫙 서 있어. 가는데 존나 쫓아와. 계속 막 따라와. 아, 그만 따라오라고. 왜 따라와요? 계속 따라와. 이건 다 잘랐더만. 아까 딱 타. 막, 아, 나 기분 완전 더러워. 택시 타려고 하는데 문도 막, 아, 아, 한, 한 말씀만 해주세요. 한 말씀만 해주세요. 계속 이래. 뭔 말을 해? 진짜 여기까지 올라왔어. 얘 씨발. 나 여기까지 올라왔어. 막 여기. 들어갔어. 이미 앉았어. 한 말씀만 해주세요. 여기까지 들어와.
음.
아, 잘 먹고 잘 사세요. 그런 거야.
네.
그래갖고 타래좌 잘 먹고 잘 사세요. 택시 타래.
아, 아, 아.
이게 된 건데 그 잘 먹고 잘 사세요 질문이 알고 봤더니 뭐라고 물어봤는 고 하니 심사위원들한테 한 말씀만 해주세요 였던 거야.
그렇구나. 예, 예, 예. 네. 아, 그래요.
그랬더니 이제 심사위원들 중에 누가 있었어? 또 산이 스윙스 있었잖아.
아, 그랬어요.
그래갖고 뭐, 뭐, 뭐라 그랬지? 랩이나 잘하세요. 어, 이런 얘기도 하고.
어, 예, 예, 예.
그러니까 나 완전 그때부터 스윙스가 랩이나 잘하래. 이러, 어떻게 되겠어 그럼 래퍼가. 우다다다다다 내려가는 거지.
그렇죠. 예, 예, 예.
그래서 택시 타래가 된 거고 잘 먹고 잘 사세요라는 이게 생기고 아, 저 새끼는 랩 못하는구나가 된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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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완전히 나락갔지 그때.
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좀 해주시죠, 형님.
오랜만에 뮤비를 찍게 됐습니다.
맞아요.
음악으로 음. 인사를 드릴 텐데 떠오르는 루키, 슈퍼 루키는 여기지 사실. 이 친구랑 연이 돼서 같이 작업을 할 수 있게 된데도 뭐 재밌었고 곡도 재밌게 나왔으니까 많이 들어주시면 요렇게 십 년 터울씩 있는 조합이 재밌는 조합이지 않을까.
그 여정에 또 함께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. 타래 형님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<laughs> 너무 각 잡아. 아, 빨아주고 각 잡고 돌아버리겠네 진짜.
잘 부탁드립니다.
컨셉이 왜 이래. 아, 진짜. 내가, 내가 잘 부탁드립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